게이밍 모니터는 일반 모니터보다 뛰어난 몰입감과 반응 속도 때문에 gaming setup에 있어 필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높으면 당연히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이 최소한의 비용으로 gaming setup을 하기 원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모니터들을 크기별로 나눠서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24인치 모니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가성비 모니터는 쿠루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2021년 중국에서 만들어진 브랜드인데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게이밍 모니터 시장에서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간단히 스펙을 보자면 24인치의 IPS 패널, FHD 해상도의 165Hz의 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스펙을 갖추고도 현재 쿠팡에서도 10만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판매되며 국내에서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아마존에서도 인기 판매 중인데 리뷰를 보더라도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리뷰가 많이 보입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베젤도 얇아서 생각보다 저렴한 티는 크게 나지 않는데요. 스탠드는 보통 저가 제품은 얇은 산발이 형태로 나오는데 이 제품은 넓은 판구조의 스탠드라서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물론 저렴한 만큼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약간의 누런 색감과 최대 밝기가 250칸델라로 밝기가 약간 아쉬울 수 있습니다. 작업용보다는 gaming 용도에 최적화되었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AS라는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가격 하나로 용서된다고 할 정도로 가격 그 이상의 품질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gaming setup을 하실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24인치 추천 제품은 LG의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국내 기업 제품 중에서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현 시간 기준 10만원 후반에서 20만원 초반 정도 합니다. 보통 20만원대 게이밍 모니터는 120에서 144Hz의 주사율을 넣고 패널에서 원가 절감을 하는 경우가 많아 TN 패널이나 VA 패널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제품은 IPS 패널이 들어가서 색표현력이 좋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LG는 디스플레이의 최강 기업이라고 할 정도로 IPS 기술력이 좋은데요. 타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와 비교하면 확연히 다른 선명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밍 모니터뿐만 아니라 사무용 모니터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밝기도 꽤 높은 편인데요. 300칸델라로 높은 색품질과 밝기로 그래픽 작업하시는 분들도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간단히 스펙을 보면 FHD 해상도의 144Hz 주사율, 1ms의 응답속도 등 게이밍 모니터로서 갖춰야 할 스펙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울트라기어는 660R, 60K 등 다양한 모델이 있는데 동일 모델이고 포트 구성, 색깔과 디자인에서 차이만 있으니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27인치 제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천하는 제품은 MSI G274F입니다. FHD 27인치의 무결점인데 현재 쿠팡에서 23만원대에 판매되는 제품입니다. 저가의 중국산 제품들은 뭔가 불안하고 신뢰하지 못한다면 세계적인 컴퓨터 부품 제조회사인 MSI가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Rapid IPS 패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IPS 패널은 색 재현성과 시야각이 좋고 응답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죠. 하지만 이 제품이 장착한 Rapid IPS 패널은 일반 IPS 패널보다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1ms의 응답 속도의 주사율이 무려 180Hz로 이런 조합 덕분에 움직임이 많은 대전 액션 게임이나 FPS에서 적들의 움직임을 빠지지 않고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라면 화면이 끊기지 않는 게 중요하죠. 이 제품은 G-Sync compatible 공식 호환 인증 모니터로 이런 기능들은 가격이 올라가게 만드는 요인이지만 MSI G274F는 이런 기능 등을 탑재하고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됩니다. 대신에 최대 밝기는 250니트로 대낮에 빛이 많은 환경에서는 화면이 상대적으로 덜 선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단점들이 있더라도 180Hz의 주사율과 Rapid IPS 패널 등 이 정도 가격의 27인치 모니터는 찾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32인치 가성비 모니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멜은 모니터암을 찾아본 분들이라면 다 알만한 브랜드입니다. 모니터암과 디스플레이 제품 모두 가성비 좋기로 유명합니다. 패널은 2K, 크기는 32인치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가격이 현 시간 기준 25만원대로 정말 저렴합니다. 32인치 모니터는 24인치나 27인치에 비해 확연히 크죠. 그런데 이 제품은 몰입감을 올려주는 1500R의 커브드 모니터라서 화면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커브드 모니터는 눈이 화면 중심과 외곽거리를 동일하게 인식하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 유리할 뿐만 아니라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165Hz의 주사율과 1ms의 응답 속도, QHD 해상도까지 탑재해놓고 전작보다도 가격은 더 다운시켜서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앞에 다른 제품과 달리 VA 패널을 탑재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색상을 표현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색재현율 스펙이 sRGB 100%, DCI P3 87%로 원색의 느낌을 살리기에 충분합니다. 여기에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들이 200에서 250 칸델라의 밝기를 제공하는 반면 이 제품은 300 칸델라의 밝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시청 시 색감과 해상력이 20만원대 가격치고는 상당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 해상도가 높은 만큼 웹브라우저를 두 개 띄워놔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용 모니터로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죠. 20만원대의 32인치 제품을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저렴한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